이 논문은 블랙 씨드의 휘발성 추출물의 실험용 쥐의 여러 기관에서 항암 항세포 증식 예방 가능성에 대한 연구입니다. 연구 요약. 블랙 씨드 휘발성 추출물의 항암 효과. 목적. 블랙 씨드의 휘발성 추출물이 쥐 다기관 발암 모델에서 암 예방에 효과적인지 확인하기 위해 실시됨. 실험 디자인. 암 유도를 위해 간폐위 식도 결장 등의 5종 발암물질을 투여한 후 1000ppm 또는 4000ppm 농도의 휘발성 오일을 30주간 식이 투여. 주요 결과. 대장, 폐, 식도 위에서 종양의 발생률, 크기, 수 모두 유의하게 감소. 세포 증식 지표인 BRDU labeling index가 줄어들어 세포 증식 억제 확인. 혈중 IGF-1, PGE2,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 수준으로 회복됨. 기전. 종양세포 증식 억제. 항산화 항염증 효과. 인슐린 신호 및 지방 전립샘 염증 경로 조절. 안전성. 30주 투여 동안 독성 및 부작용 없음 보고. 결론. 블랙 씨드 휘발성 추출물은 다기관 암 모델에서 세포 증식 억제, 종양 억제, 혈중 염증 및 대사 지표 개선 효과를 보였으며 특히 후발암 단계에서도 효과적이었습니다. 임상 독성 없이 항암 예방 가능성을 시사하는 연구입니다. 이 논문은 뷰티텐더의 네이버 블로그에서 자세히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